안녕하세요, 토비입니다. 로데오안경 삼성점 유튜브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안경 스무 가지 정도 질문을 추려가지고 Q and A 시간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재미있게 시청해 주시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추가적으로 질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삼 년째 같은 안경 쓰시나요? 도수는 맞을까요? 렌즈는 깨끗할까요? 기능은 이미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눈 피로하지 않으세요? 삼 년 된 안경은 바꿔야 할 때입니다. 멀리도 가까이도 하나로 보고 싶다면 누진 다초점이 정답입니다. 사십 대 이상 노안 시작되면 특히 추천. 단 정확한 피팅이 정말 중요해요. 블루라이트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피로유발 광선, 눈을 찌르고 수면 방해까지. 차단 렌즈는 눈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하루 세 시간 이상 디지털 기기 쓰면 꼭 필요해요. 시력이 자꾸 떨어지는 이유? 생활습관, 조명, 안경 불일치의 원인일 수 있어요. 특히 맞지 않는 안경은 시력 저하를 가속시킵니다. 고위수차란 미세한 눈의 흔들림까지 교정하는 기술, 일반 검사로는 잡히지 않는 시야 왜곡까지 해결, 초정밀 안경을 필요한 분들께 추천합니다. 도수 맞는데 눈이 피곤하다면 피팅 문제나 거리 계산 오류일 수 있어요. 정밀 검사와 피팅 체크가 필요합니다. 안경이 자꾸 흘러내리는 이유? 피팅이 잘 안 돼 있거나 패드 위치의 문제일 수 있어요. 전문가의 맞춤 조정이 필요해요. 도수가 맞는데도 시야가 흐리다면 거리 측정 오류나 고위수차 미교정일 수 있어요. 정확한 검안으로 해결 가능합니다. 겨울마다 김서림 때문에 불편하시죠? 김서림 방지 렌즈나 전용 스프레이 렌즈 추천. 숨 쉬어도 안 흐려집니다. 스마트폰 많이 보면 정말 시력이 나빠질까요? 네, 근거리 사용 습관이 주범입니다. 디지털 렌즈로 눈을 보호해보세요. 아이들 첫 안경 언제 필요할까요? 칠 세 이전 이상 징후 보이면 바로 안과 진료. 꼭 정밀검사와 맞춤 안경을 착용해야 해요. 안경 자국 콧눈이림 너무 불편하시죠? 피팅 불량이나 무거운 테일 수 있어요. 가볍고 잘 맞는 안경으로 해결돼요. 렌즈에 기스나면 바꿔야 하나요? 시야 왜곡과 눈부심 유발로 피로해질 수 있어요. 특히 야간 운전 때 위험할 수 있어요. 도수 선글라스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자외선 차단 플러스 시력 보조까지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챙기세요. 이럴 때 전용 안경 필요할까요? 근거리용 플러스 블루라이트 차단이 핵심. 하루 종일 눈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야간 운전용 안경이 따로 있나요? 빛 번짐 줄이고 대비 강도 되는 렌즈가 있어요. 야간 시야가 훨씬 편안해져요. 안경 쓰면 시력이 더 나빠지나요? 아니요, 오히려 보호해줍니다. 단 도수가 잘못 맞춰졌을 땐 문제될 수 있어요. 렌즈 코팅 꼭 필요한가요? 스크래치 방지, 발수, 블루라이트 차단까지 사용 목적에 맞는 코팅을 선택하세요. 안경 벗으면 더 흐려 보이는 이유는 눈이 안경에 적응된 거예요. 잠시만 기다리면 다시 적응됩니다. 비싼 안경 정말 더 좋은가요? 렌즈 기능, 프레임 정밀도, 피팅력에서 차이가 납니다. 가성비도 중요하지만 내 눈에 맞는 게 최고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